이천이십오 년 현재 대한민국의 차세대 전투기 KF-21 보라매는 단순한 신형 항공기가 아니라 한국 항공우주 산업의 기술적 도약과 전략적 자립을 상징하는 핵심 전력으로 평가받고 있다. Auto Line 채널에서 전해드리는 이번 영상에서는 KF-21 보라매가 어떤 배경에서 개발되었고 이천이십오 년에 이르러 어떤 수준까지 도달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대한민국 공군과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전반적인 흐름 속에서 자세히 살펴본다. KF-21은 기존의 에프포와 에프파이브 전투기를 대체하기 위해 시작된 KF-X 사업의 결실로 한국항공우주산업 KAI를 중심으로 에드와 다수의 국내 방산 기업들이 참여해 개발되었으며 인도네시아와의 공동개발이라는 국제협력 구조 속에서 추진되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KF-21은 이미 여러 대의 시제기가 비행시험을 성공적으로 수행했고 공대공 및 공대지 임무 수행을 위한 핵심 성능 검증 단계에 진입하면서 실전 배치를 향한 마지막 문턱을 넘고 있다. KF-21 보라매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사 점 오 세대 플러스 전투기로 분류되면서도 일부 오 세대 기술 요소를 적극적으로 반영했다는 점이다. 스텔스 성능을 완전히 극대화한 내부 무장창 방식은 아니지만 기체 형상 설계와 레이더 반사 면적 감소 기술을 통해 기존 사 세대 전투기보다 훨씬 낮은 피탐지성을 확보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적용된 기체 외형은 각진 형상과 매끄러운 곡선을 조합해 고속 비행 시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동시에 레이더 반사파를 분산시키는 방향으로 설계되었다. 쌍발 엔진 구성은 안정성과 생존성을 크게 높여주며 지에프 사일사 엔진을 기반으로 한 강력한 추력은 초음속 영역에서의 가속 성능과 기동성을 뒷받침한다. 특히 고고도 요격 임무와 장거리 초계 임무에서 요구되는 지속 비행 능력은 KF-21 한반도 작전 환경에 최적화된 전투기임을 보여준다. 이천이십오 년형 KF-21 항전 장비는 대한민국의 기술 발전을 가장 잘 보여주는 부분이다. 국산 AESA 레이더는 다중 표적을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전자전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표적 식별과 교전 능력을 제공한다. 이 레이더는 공대공 교전뿐만 아니라 공대지, 공대의 임무에서도 높은 정밀도를 발휘하도록 설계되었고 지속적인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통해 성능 확장이 가능하다. 여기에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와 전자광학 표적 조준 포드, 통합 전자전 시스템이 결합되면서 조종사는 전장 상황을 입체적으로 인식할 수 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KF-21 센서 융합 기술은 다양한 센서에서 들어오는 정보를 하나의 전술 화면으로 통합해 제공함으로써 조종사의 부담을 줄이고 빠른 의사결정을 가능하게 한다. 무장 운용 능력 또한 KF-21 보라매의 핵심 경쟁력이다. 초기 양산형에서는 외부 장착 방식을 중심으로 다양한 무장을 운용하지만 공대공 미사일과 정밀 유도 폭탄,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통합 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국산 미티어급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통합을 목표로 한 시험이 진행 중이며 중거리 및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과의 연동도 안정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공대지 임무에서는 정밀 타격을 위한 유도 폭탄과 standoff 미사일을 통해 적 방공망 밖에서 목표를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KF-21은 단순 요격기를 넘어 다목적 전투기로서의 운용 개념을 확립해 나가고 있으며 이는 한국 공군의 작전 유연성을 크게 높여준다. 조종석과 인간공학적 설계 역시 KF-21 최신 전투기라는 점을 실감하게 하는 요소다. 대형 디스플레이 중심의 글래스 콕핏은 전투 중 필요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하며 헬멧 장착형 조준 장비와 연동해 조종사가 시선을 향한 방향의 표적을 즉각적으로 인식하고 대응할 수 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적용된 소프트웨어는 실제 전투 상황을 가정한 다양한 시뮬레이션 데이터를 반영해 조종사의 훈련 효율을 극대화하고 있다. 이러한 설계는 초보 조종사부터 숙련된 베테랑 조종사까지 모두에게 높은 운용 편의성을 제공하며 장시간 임무에서도 피로도를 줄이는 데 기여한다. KF-21 보라매의 개발 과정은 단순히 한 기종의 전투기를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대한민국 방산 생태계 전반의 수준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다. 항공기 구조 설계, 복합 소재 적용, 항전 장비 통합, 소프트웨어 기반 전투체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축적된 기술은 향후 차세대 무인 전투기와 육 세대 전투기 개발의 토대가 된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KF-21 사업을 통해 수많은 국내 중소협력업체들이 글로벌 공급망에 진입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고, 이는 장기적으로 한국 방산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국제시장에서 KF-21 가능성 또한 주목할 만하다. 이천이십오 년을 기준으로 여러 국가들이 노후 전투기 교체를 고민하고 있는 상황에서 KF-21은 가격 대비 성능, 유지보수의 용이성, 그리고 기술 이전과 공동 생산 가능성 측면에서 매력적인 선택지로 평가받고 있다. 완전한 오 세대 전투기보다 도입 비용이 낮으면서도 최신 전장 환경에 대응할 수 있는 성능을 갖추고 있다는 점은 중견 공군력을 가진 국가들에게 큰 장점이다. 특히 한반도와 유사한 작전 환경을 가진 국가들에게 KF-21 운용 개념은 현실적인 대안으로 다가온다. 이천이십오 년 KF-21 보라매는 아직 진화의 과정에 있다. 향후 블록 업그레이드를 통해 내부 무장창 적용, 스텔스 성능 강화, 인공지능 기반 전투 지원 시스템 도입 등 다양한 발전 가능성이 열려있다. 이는 KF-21 단기간에 끝나는 프로젝트가 아니라 수십 년 동안 지속적으로 발전해 나갈 플랫폼임을 의미한다. 대한민국 공군은 KF-21을 중심으로 기존 전력과의 연계를 강화하고 네트워크 중심 전쟁 환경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구조를 구축하고 있다. Auto Line 채널에서 바라본 이천이십오 년 KF-21 보라매는 단순히 국산 전투기라는 수식어를 넘어 대한민국이 항공우주 강국으로 도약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거쳐야 할 이정표와 같은 존재다.
하늘을 지키는 전투기로서의 역할은 물론 기술 자립과 산업 경쟁력, 그리고 미래 전장의 주도권을 확보하기 위한 전략적 자산으로서 KF-21의 가치는 앞으로 더욱 커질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본격적인 전력화 단계에 들어선 KF-21 보라매가 향후 어떤 성과를 보여줄지, 그리고 대한민국 공군의 하늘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계속해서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